몸을 이끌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메들린 미혼모인 그녀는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됐다는 소식을 듣고 어린 딸과 함께 부모님이 계시는 라트비아로 향하는 중입니다. 집을 떠난 지 거의 30여 년 만에 부모님을 뵙게 된 그녀는 잔뜩 긴장한 듯 보였는데, 곧이어 문이 열리고 오랜만에 만난 엄마는 그녀를 따뜻하게 환대해 주었죠. What are you doing here? Hi. 사실 어린 자신을 버렸던 엄마에게 따뜻한 환영 따이를 기대하고 온 것은 아닙니다. 단지 아픈 아빠만 보려 했던 것뿐. You shouldn't have brought the baby here. 그런데 얼마나 위독하신 건지 아빠가 있는 방문은 열쇠가 없으면 들어갈 수 없도록 돼 있었죠. 게다가. Can I see him? 어찌된 영문인지 엄마는 면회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Uh, this is d a x y and uh, this is the inn. It's a good place. Oh, it's freezing outside. I don't want to walk her all night in the cold. Children are much stronger than you think, Madeline. I don't need parenting advice from a woman who abandoned her child. 결국 모녀의 대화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쪽으로 흘러가게 되었죠. 그날 밤, 아 이를 재운 메들리 는엄 마가 잠 이든 틈을타 아빠 의 병세 를 직접 두눈 으로 확 인해, 보 기로 합니다. 공주님처럼 평온하게 잠들어 있는 아빠에게 가까이 가던 순간 잊혀졌던 악몽이 그녀의 머릿속을 휘젓고 지나갑니다. 고디어 건너편 오두막에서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고 호기심 미터기가 터져버린 그녀는 그만 절대로 가지 말았어야 했을 장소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건 왠지 낯설지 않은 우물. 다음 날 아침, 눈밭 위에서 잠든 메들린을 발견한 엄마. Madeline, right? 전날 밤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익숙한 얼굴의 치아와 아니 신부님이 Hello, 그녀 앞에 앉아 있었는데 그는 어렸을 적 자신을 도시로 데려갔던 조셉 신부. You remember, 일단 반가운 인물은 아니었죠. No. Not... Can I fix you some 그때. 아빠에게 같이 기도를 드리자는 제안을 받게 되고 어쩌면 이곳을 떠난 뒤엔 영영 못볼 수도 있는 아빠였기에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This is willow. Shame t was for you. 고사리 손으로 직접 만든 조각상도 손에 쥐어 드리고 이제는 이곳을 떠나려는데 수 없는 힘이 그녀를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만들어 Willow, where s my daughter? She s downstairs with your mother. Why are my hands tied? 조셉 신부는 그녀에게 다가가 k u I believe you have been blessed. 그녀가 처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줍니다. I perform mass for the Sisters of Mercy convent. Ray, Mother -so s u p i e r r e may be able to help you. 즉, 자신이 미사를 집전하고 있는 수녀원으로 가 영혼을 정화시키라는 것. You and where is she? 좀 전의 상황으로 딸은 매우 겁에 질려 있었죠. Madeline. You almost killed her. You are in danger to your daughter here. If you want to protect her, you will have to go there. Trust him, madam. Trust him. Can I get a hug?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딸이 위험에 질 것은 너무나도 당연했고, 그걸 막기 위해선 증상의 원인과 치료법을 알아내야만했죠. 하지만 자비 수녀원은 배를 타야만 들어갈 수 있는 보리된 곳, 즉한번 들어가면 자신의 의지대로 나올 수 없는 장소이기도 했죠. 하지만 딸을 위해서라도 그 배에 탑승하기도 합니다. 사실 메들리는 이전부터 자신의 몸에 누군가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상황을 원장이 흔쾌히 도와주기로 합니다. 단 이곳에서 지켜야 할 엄격한 규율 몇 가지. 이곳의 반장격인 엘레나가 친절하게 설명해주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혼자 돌아다니지 말 것. 두 번째, 종소리가 울린 후 방을 떠나지 말 것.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절대 종탑에 발 들이지 말 것이었죠. I'd like to c my daughter. 도착하자마자 탈주 마려운 이곳에서 to mercy. 유일하게 자신을 반겨주는 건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어거스트였습니다. I'll show you round. 그렇게 눈코 뜰새 없이 바쁜 수녀원 생활을 보내게 되지만 정작 이곳 수녀들은 메들리니 악마의 빙이 되었다는 흉흉한 소문을 듣고 그녀를 두려워하고 있었죠. It's quite normal that o t h e r s might feel threatened by you. We are all sinners, aren't we? 고디아 잡설은 각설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좀더 자세히 메들린의 심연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최면요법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Now clear your mind. I heard 매들린 유 니드 투고백 타임 더 well what was that there is s o m e t h i 확실한 건 선인지 악인지 모를 무언가가 그녀 안에 내재되어 있다는 거였습니다 반면에 메들리는 길어지는 수녀원 생활과 자신 때문에 상처 입은 딸에 대한 죄책감에 쌓여 있었고 이곳에서 그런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어거스트가 유일했죠. Do you know why I'm here? They said you had the signs. I almost killed my daughter. When she looks at me, how scared she is, and I just, I just w a n t to die. I just w a n t to fucking die. 그녀가 메들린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있던건 자신 또한. 그녀와 비슷한 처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거스트와 반대로 시종일관. 메들린에게 쌀쌀맞게 입고는 엘레나. You don't belong here. She's lying to you. You're a child born out of sin. Your mother was the postulant whore of mercy. Excuse me. What? I will drop a hymnal by your room before whispers. Well, there's always a copy in the library. 메들리는 곧장 엘레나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도서관에서 그녀가 말한 책을 꺼내 보는데. We are singing, Father, we t h i n k thee. 그 책엔 연인이 주고 받은 듯한 메모들이 적혀 있었죠. 그렇게 하루 종일 혼란스러워하는 메들린을 위해 어거스트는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 신성한 수녀원에서도 음지에서 마녀와 같이 활동하고 있는 베스라는 수녀를 소개해준 것. 피로써 대상의 심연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녀라면, 메들린의 숨겨진 비밀을 찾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죠. Hello, 그렇게 어둡고, 사악한 의식이 진행되고. 가본 그녀의 영혼 t here for your d a h e r y o u here for yourself. 타락 I'm going to stop! This is unholy, violated. t h w f a d i n d e l i n e Madeline? <웃음> What do you do to her? <웃음> Madeline? m a a d d i d e l i d e l i n e m Madeline? 지난 번처럼 또다시 의식을 잃은 그녀가 깨어난 곳은 원장실. 이곳 생활에 신물이 나버린 메들린 하지만 들어올 때와 달리 마음대로 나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땐 이미. 늦어버린 후였죠 no dial tone. The weather can cause... trouble. 지금 가장 걱정되는 건딸 윌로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의 일치하는 대사를 통해 She'll be just fine without 자신이 이곳에 오게 된 것이 의도적으로 자신과 딸을 떨어뜨려 놓기 위한 이들의 계획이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렇게 생각이 드는 이상, 어떻게 해서라도 딸에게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태풍이 몰아치는 날씨에 강을 건넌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 You can't leave in the middle of this storm. I know what's going on with you. I can help you save your daughter. Uh, Madeline. Uh, Please, Debbie. 곧이어 어거스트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해 들려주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그녀의 귓속말은 마치 악마의 속삭임처럼 느껴졌습니다. 곧이어 그녀의 귓가에 들려오는 또 하나의 목소리, Your daughter needs you. Hello? She's lying to you. 그녀의 비밀은 you must go to the bell tower. 금지된 그곳에 가야만, 알수 있었던 것 well. 메들리는 한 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물 안으로 몸을 내던집니다 <laughs> 곳에서 종탑의 문을 열수 있는 키를 얻게 되고, 드디어 그 안으로 들어가 볼수 있었는데, 그때 옥상에서 들려오는 딸아이의 목소리, 하지만 그곳엔 딸아이 대신 메들린의 어두운 과거가 담겨 있는 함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 안에 있던 책은 예전 도서관에서 발견했던 연인의 메모가 적혀 있던 책. 그 책을 펴보자. 어렸을 적 자신과 아빠와의 행복한 나날이 찍혀 있는 사진이 꼽혀 있었습니다. 이 메모를 나눈 연인은 바로 메들린의 부모님이었죠. 그동안 자신에게 쌀쌀맞게 굳던 옐레나는 Mother. 엄마의 과거 모습이었던 것 부모님은 신부와 수녀 사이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했고 결국 신이 아닌 사랑의 도피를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을 버린 빈자리엔 악마가 들어서게 되고 결국 아빠의 영혼은 사악한 악마에게 잠식되어 버았죠 하지만 불행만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 사이 딸 메들린이 태어났던 것. Like 여기서 드는 의문점. 메들리는 악마에게 빙의됐다던 아빠로부터 좋은 기억이 있었죠. We had a burden to bear. We s h 부모님은 딸과 서로를 위해 일정 시간 동안 악마를 교환해 왔던 것이었습니다. 지만 이렇게 악마를 통제할 수 있을 거라는 건 부모님의 착각이었습니다. 부모님의 몸에 실증난 악마는 다른 대상을 원했고 그건 바로 어린 메들린이었죠. 무엇을 <목소리> 소모합니까? 어린 메들린의 몸에 껌처럼 늘러붙은 악마는 도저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to to 옐레나가 사라지고 그녀의 친구 아니 악마가 정체를 드러냅니다 곧이어 악마는 그날의 진실에 대해 들려주기 시작하는데 일반적인 엑소시즘으로는 딸을 구할 방법이 없어지자 아빠는 딸을 우물에 빠 t 려 악마가 다시 자신의 몸으로 빙의하게끔 하려 했던 것 그 at the bottom of that well, a d e l d e I can protect you. 그때 또 다시 들려오는 딸의 목소리 b e l o n needs you. She loves you. 사실 메들리는 순영원이 아닌 빙의 시점부터 테마 의식을 갖고 있었던 것즉 순영원 속 사건들은 그녀의 정화 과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네, <laughs> 어 I couldn't protect you, own have no... You're not leaving this time Leaving this Regret breaking my vows. I don't regret having you. Please give it back to me.

그렇게 엄마의 희생으로 다시 평화를 찾은 가족, 그리고 아빠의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자신과 함께 지내기로 합니다. 그런데 악마는 아직 이들을 놓아줄 생각이 없어 보였죠. Come with me. 영화는 2018년작. 웰컴 투 머시입니다. 영화는 본질적으로 호러 장르를 사용한 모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두 여성을 처음에는 한 방향으로 바라보고 결말에 가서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모녀가 서로에 대한 견해를 재정립하듯이 보는 이도 그들에 대한 관점을 재정립하게 되죠. 흥미로웠던 점은 영화가 반전에 잠식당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대다수의 반전을 갖고 있는 영화가 무리한 비틀기로 인해 그동안 쌓아올린 이야기를 무너뜨리는 무리수를 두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웰컴투 머신은 드라마와 공포 사이에서 적절하게 균형을 찾으며 많은 공포적 요소들이 흩날리지 않고 이야기의 주제를 단단하게 뒷받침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말부 피날레는 꽤나 설득력이 있어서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게 해줬는데요. 아쉬운 부분이라면 공포적인 효과로서 좀더 한계까지 밀어붙였으면 어땠을까. 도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이야기 속에서 헤엄치는 크리스틴 로린의 매혹적인 연기가 극의 긴장감을 고조시켜 웰컴 투 머신은 전반적으로 불안하고 흡입력 있는 공포 수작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헬 몹이었습니다.